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드디어 올해 첫 번째 코스피 종목이 화요일에 상장합니다. 배정받기가 상당히 힘들었던 에이피알이었는데요. 오늘은 이 종목 상장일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알은 화요일에 단독 상장합니다. 주관사가 신한투자증권과 하나증권이었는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 있는 증권사라서 상장일에 서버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장 시작하기 전에 미리 로그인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청약 배정 결과부터 먼저 체크를 해볼 텐데요. 에이피알은 청약할 때부터 증권사 배정 물량이 조금 더 많아졌기 때문에 우리 사주조합에서 약간 미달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과를 말씀드릴 때 5,000주 정도 미달이 된 것 같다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우리 사주조합에 75,800주를 배정을 했었고 직원들이 약 70,500주를 청약을 했으니까요. 예상대로 5,000주 정도가 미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달 물량은 일반 투자자에게 추가로 배정이 되면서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피알 직원들이 대략 우리 사주 물량을 모두 청약을 하려면 1인당 증거금이 4,500만 원으로 적은 돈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므로 우리 사주 배정 물량에서 약간 미달이 나왔지만 그래도 직원들은 적극적으로 청약을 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달이 나왔다고 해서 상장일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종 의무 확약은 52.2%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수요 예측에서 29% 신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종 배정에서는 약 2배 정도 늘어나면서 50%를 넘겨주었는데요. 그래서 확약은 괜찮은 수준으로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확약을 세부적으로 보면 한 달, 3개월, 6개월 확약이 거의 비슷한 수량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 배정 물량은 운용사에서 가장 많이 받아갔는데요. 약 13만 주로 배정 수량의 64%를 받아갔습니다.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을 보면 운용사에서 배정 수량의 70% 이상을 가져가고 있었지만 이 종목은 운용사 배정 비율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운용사 외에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약 4만 주 정도를 가져가면서 2월에 상장했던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청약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의무 확약이 50% 이상으로 늘어났지만 이 종목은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상장일 유통 물량이 거의 줄어들지 않았는데요. 상장일에는 269만 주로 전체 주식의 35% 정도 되는 물량이 유통됩니다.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은 6,700억 원 정도이기 때문에 작년 이후로 상장했던 종목 중에서는 상장일 유통금액이 가장 큰 종목입니다. 그리고 공모주주는 20만 주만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249만 주를 기존 주주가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청약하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존 주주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에이피알이 지금까지 투자 유치했던 이력을 표로 정리를 해둔 것인데요. 2017년부터 2022년까지 회사의 value는 3,200억 원 이하로 투자자를 모집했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value가 7천억 원, 1조 원으로 마지막 투자를 받았는데요. 에이피알은 공모가 기준으로 value가 1조 9천억 원으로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장외 시장에서 매수를 했던 일부 주주를 제외한다면 대부분의 기존 주주가 취득했던 가격은 공모 가격의 3분의 1 이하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유통물량 중에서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절대적인데 취득한 가격도 아주 낮거든요. 기존 주주들이 정말 물량을 나이스하게 정리를 해줄 수 있느냐가 일단 중요하고요. 이런 물량들을 상장일 수급이 높은 가격에서 소화를 해줄 수가 있느냐로 상장일 흐름이 판가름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상장했던 코셈과 이에이트는 조금 애매한 흐름이 나왔는데요. 자, 일단 이에이트가 시초 가격이 31% 상승해서 출발했습니다. 작년 12월 이후로 상장했던 종목들 중에서 시초 가격이 공모가 2배 이하로 시작한 종목은 없었는데요. 이에이트가 3개월 만에 공모가 2배 이하로 출발하는 종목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장중에 저력을 발휘하면서 98%까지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결국 고가가 공모가 2배 넘지 못하고 주가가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시초 가격과 고가 모두 공모가 2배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가 양호하게 나왔던 코셈도 시초 가격은 163% 상승해서 출발을 했는데요. 2월에 상장했던 종목 중에서는 가장 적게 상승해서 출발을 하였고 시작 직후에 주가가 상승했지만 공모가 3배 넘지 못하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의 상장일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화면은 두 종목의 상장일 10분봉 차트입니다. 상장일 주가를 10분 단위로 보여주는 차트인데요. 코셈은 장 초반에 반짝 시세가 나왔지만 이후에는 제대로 된 반등 없이 계속 흘러내리면서 마감합니다. 그리고 이에이트는 시초 가격이 너무 낮게 시작했던 것인지 시작하고 약 1시간 동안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상장일 수급이 이에이트 쪽으로 쏠렸고 그러다 보니까 코셈은 상대적으로 소외를 받으면서 흘러내렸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이트도 차트를 보면 결국 초반 상승은 물량을 정리하려고 상승을 시킨 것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두 종목이 같이 상장하지 않고 단독 상장했더라면 다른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일단 이런 결과가 나왔으니까 두 종목 상장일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하지만 APR은 두 종목과 스펙이 다릅니다. 현재 좋은 실적을 내고 있고 또한 의무확약 신청이 29% 들어오면서 수요 예측 결과도 좋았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단독 상장하기 때문에 수급이 나누어진다는 변수도 없습니다. 다만 유통금액이 크고 기존 주주 비중이 높다는 게 약간 리스크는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PR은 상장일에 좋은 시세를 보여줄 것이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하는 게 큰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상장일 시세를 한번 예상을 해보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2월에 상장했던 5종목을 살펴보면 가장 높이 올라간 종목은 이닉스였습니다. 공모가 269%까지 상승이 나왔고 가장 적게 상승한 종목은 E8였는데요. 공모가 98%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5종목을 평균해보니까 상장일에는 196%까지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APR이 공모가 3배 가격인 200% 정도 상승한다면 주가는 75만원이 되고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5조 7천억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화장품 업계의 쌍두마차는 LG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인데요. LG생건은 보통주와 우선주 합쳐서 현재 시가총액이 약 5조 3천억 원이 됩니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도 보통주와 우선주 합쳐보면 시가총액이 약 7조 7천억 원이 되는데요. APR이 상장일에 200%가 상승한다면 시가총액이 약 5조 7천억 원이 되니까 LG생활건강 시가총액보다 더 높아집니다. 향후 APR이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지금 회사 스펙으로는 공모가 3배 가격인 75만원까지 상승한다면 부담스러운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도 상장일에는 이런 value보다는 수급으로 overshooting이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일단 APR은 화요일에 주목도가 엄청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타하시는 분들은 모두 주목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리고 2월에 상장했던 공모주들의 시초 가격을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APR이 150% 정도 이상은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주가가 62만원에서 70만원 정도로 시작을 한다면 시작 이후에 흐름을 보면서 판단을 해볼 생각이고요. 혹시 70만원 이상에서 시작을 한다면 그냥 시작 직후에 매도하는 것으로 이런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상장일에 얼마로 시작하느냐를 보고 대응하는 게 기본이니까요. 지금은 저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았지만 상장일에는 시초 가격을 보면서 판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살펴보면 신한투자증권은 비례 경쟁률이 약 2300대 1이었습니다. 그래서 2300주를 청약하면 증거금이 약 3억 원이 필요했었는데요. 파킹 통장에 4일간 이자 비용이 약 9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하나증권은 비례 경쟁률이 약 1900대 1로 마감이 되었으니까 우대 청약 한도였던 1800주를 청약을 했다면 이자 비용은 약 7만원이었습니다. 이자 비용이 역대급으로 많이 필요한 종목이었지만 그래도 상장일에 이자 비용을 훨씬 뛰어넘는 좋은 수익을 선물을 해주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화요일 아침에 라이브로 뵙도록 하고요. 정말 어렵게 배정을 받았으니까 좋은 가격으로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